안녕하십니까. 울산과학대학교 후진학선도형 사업단장 하성군입니다. 발표 순서로는 평생직업교육과정, 선취업 후진학 생태계 구축, 지역 평생직업교육 거점센터, 거버넌스 운영 및 활용, 마지막으로 평생직업교육 우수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학은 춘해보건대학과 컨소시엄을 구성해 울산 지역의 평생직업교육 활성화를 위해 교육과정 운영협의회를 통하여 지역주민, 재직자, 취약계층 등 지역사회의 다양한 요구를 반영해 미래산업정보통신기술을 선도하는 첨단 아이씨티 아카데미, 공간설계 전문가 육성을 책임질 공간설계 아카데미, 울산 지역 기반 산업의 지속적 발전을 위한 설비 용접 아카데미, 산업의 안전과 품질을 개선하는 안전품질관리 아카데미, 지역사회 산업 현장 맞춤형 인재 양성을 위한 교육상담 아카데미, 휴먼 웰빙 전문가 양성을 위한 보건의료 아카데미, 여가산업 분야의 인재를 육성하는 문화 아카데미 총 일곱 개 분야 아카데미를 구성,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일 차년 교육과정 서른여덟 개, 모집인원 오백십육 명을 시작으로 이 차년도 사십육 개 과정 칠백육십칠 명, 삼 차년도 오십오 개 과정 칠백팔십 명을 목표로 더 많은 울산 지역 주민에게 평생직업교육의 기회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으며, 지속적인 지역 수요조사 및 설문조사 등을 통해 취창업과 연계할 수 있는 자격증반의 프로그램을 다수 운영하였으며, 그 결과 취약계층 수강률과 자격증 취득 및 취창업 건수 또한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평생직업교육과정은 공과계열이 우수한 울산과학대학교와 보건계열이 우수한 춘해보건대학교의 특화된 장점을 살려 울산과학대학교 서른다섯 개 과정, 춘해보건대학교 스무 개 과정으로 계획 운영하고 있으며, 교육시설 등 지속적인 환경 개선 및 기자재 확보를 통하여 각 과정의 학습자가 불편, 불편함이 없도록 조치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료 후 만족도 조사에 따른 피드백, 그리고 과정별 학습자 동아리 및 거점센터 밴드 등을 통하여 과정 수료 후에도 꾸준히 학습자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은 울산 동구청, 남구청 등 지자체와의 업무 협약을 통해 지역 맞춤형 평생 직업교육 과정을 개설하고 수강생 홍보 등을 협업함으로써 수강생 모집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대학과 지자체가 상생 발전의 초석이 되는 데 이바지하고 있으며, 이를 단순 프로그램 운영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지역의 체계적이고 특화된 평생직업교육을 개설하기 위하여 울산 동구청과 평생교육 프로그램 운영기관들과의 네트워크 구축을 위한 워크샵 개최 및 정기적인 회의를 통해 차후 지자체와의 평생교육 운영 프로그램을 논의, 평생직업교육의 활성화 및 확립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부울경권 대학들과의 후진학 학점 인정 협약을 함과 동시에 후진학 교육과정 학점 인정 관련 학칙 개정 및 후진학 선도형 사업 학사 운영 내규를 제정하였으며, 이천십구 년 교과연계 열한 건, 자격연계 다섯 건, 이천이십 년 두 개, 교과연계 열세 건, 자격연계 여덟 건, 이천이십일 년 현재 두 개로 교과연계 스물다섯 건, 자격연계 여덟 건의 프로그램을 개발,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시대와 학습자들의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지속적인 온라인 컨텐츠 개발도 실시하여 이천십구 년도 세 건, 이천이십 년도 다섯 건, 이천이십일 년 열한 건의 온라인 컨텐츠를 개발 및 운영하였으며, 온라인 컨텐츠들은 각 컨텐츠별로 소개 영상을 따로 제작하여 학습자들이 과정을 이해하고 수강을 도울 수 있도록 하여 높은 등록률과 수료율을 보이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제작된 온라인 콘텐츠를 활용하고 전국적 확대를 위하여 부울경 지역의 거제대학교, 대경권 지역의 영남이공대학교와 후진학 사업 학습자의 온라인 강좌 학점 인정 협약을 통해 후진학 사업 프로그램을 이수한 학습자가 협약대학에서 개발한 온라인 강좌에 대해 절차에 따라 학점 인정을 해줌으로써 평생직업교육 문화 확산에 기여하고 있으며, 온라인 콘텐츠를 대학뿐만 아니라 지역의 기관과 연계하여 활용하기 위해 럭스코 등 울산 지역 산업체 두 곳, 남목고등학교 등 지역고등학교 네 곳, 울산정보산업진흥원, 울산인재평생교육진흥원과의 후진학 연계 온라인 강좌 공유 협약을 통해 울산과학대학교에서 개발한 컴퓨터 활용 능력 일 급과 이 급, 유튜브 크리에이터 과정의 온라인 강좌를 공유함으로써 평생직업교육 문화 확산 및 성과 확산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콘텐츠의 개발 숫자뿐만 아니라 질 향상에도 지속적으로 노력하여 연차별로 과정의 최신화를 시켰으며, 특히 컴퓨터 활용 능력 일 급 능력은 K-무크에 등록되었으며 한 달여 접수기간 동안 이백오십오 명의 수강 신청을 했을 정도로 인기 있는 강좌 중에 하나입니다. 후진학 사업 전에 평생교육원이 담당하던 일부 후진학 연계 프로그램에서 규정과 내규를 확립하고 다양한 효율적인 학점 인정 절차를 통해 대학 입학의 문턱을 낮추고자 노력하였습니다. 울산 지역 직업교육 거점센터로서 지속적이고 원활한 운영을 통한 사업의 효율성 강화 및 평생 직업교육 체제를 확립하고 홍보 극대화를 도모하기 위해 홈페이지, 잡 일일구 상담 시스템 구축 등 학습자 관리 시스템 운영 체제를 구축하고 홍보책자, 리플렛, 카카오 모먼트 등 다양한 방법의 홍보 방안을 확대 운영하였으며 지자체와 연계한 호스피스 전문 인력 양성과정, 드론 제작 및 정비 실무 과정 등을 계획 운영함으로써 지자체와의 상생 발전을 꾀하였습니다. 학습자 및 지역 주민에게 이 회차에 걸친 취창업 특강 교육을 제공하였고, 일 차에 창업 현황 분석 및 창업 트렌드와 창업 사례, 사회적 기업 등 창업 특강 제공, 이 차 소자본 창업 및 클라우드 펀딩, 반려동물 수제 간식점 창업 및 인스타 디엠 판매 특강을 제공하여 설문 참여자의 일, 이 차 전체 팔십칠 점 오 퍼센트의 높은 만족도를 보이며 학습자 및 지역 주민에게 큰 호응을 이끌어냈습니다. 그리고 울산 지역 거점센터로서 코로나십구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지역의 코로나십구 대응으로 거버넌스 기관의 상담센터를 활용한 상담 프로그램을 진행하여 코로나십구로 상담이 필요한 지역 주민들에게 상담 프로그램을 제공하였습니다. 그동안 코로나십구로 인해 지치고 상담이 필요한 지역 주민들에게 관심을 끌었던 이는 사업단 홍보로 이어져 상담 후 교육과정 등록으로 이어지는 선순환이 제공되었으며, 지역 직업교육 거점센터로서 지역 주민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기획, 운영함으로써 평생교육에서 대학의 필요성 및 방향을 제시하였습니다.
울산광역시 울산지역 인적자원개발위원회 등 산학관 거버넌스 기관과의 협약을 통해 산학관 협의체를 구성하고 교육 제반시설 확보 계획 자문 및 취약계층 현황 파악 등 사업운영 거버넌스를 구축 및 운영하고 아카데미 분과별 산학 전문가를 포함한 협의체 구성, 전문가 활용을 통한 교육과정 개발 등 교육운영 거버넌스를 구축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십구 년 예순한 개의 거버넌스 기관 협약을 시작으로 현재는 총 아흔네 개의 거버넌스 기관과의 협약은 강사풀 확대, 교육과정 개발 등 교육 참여 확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수강생 취창업 등 정보 교류 및 후학습 활성화를 위한 학습 동아리 운영 및 교육과정 개선을 위한 학습자 모니터링단 운영은 학습자와 교강사 간 인프라 형성, 수료 후 다른 교육과정으로의 등록자 확대, 과정에 대한 유대관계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울산지역 직업교육거점센터 홈페이지 개선을 통하여 학습과정에 대한 집중적인 홍보와 원스톱 수강 등록 및 상담 지원 등 편리한 온라인 서비스 제공으로 학습자 중심 관리 시스템으로 개선하여 학습 요구자의 편의를 제공하였습니다. 울산지역 거점센터로의 지속적 역할을 위해 울산지역 직업교육 거점센터 밴드를 개설하여 거버넌스 기관과의 정보 교환, 성과 확산 및 의견 수렴을 통하여 산학관 거버넌스 활성화 및 지속적인 연계를 통해 지자체 간 거버넌스를 확대 운영해 나가고자 합니다. 대학, 기관, 산업체들의 소통과 지역 기반형 평생직업교육 활성화를 위한 평생교육 진흥정책 포럼을 개최하여 지역별 평생교육 운영 현황에 대한 울산시청 공무원의 특강 및 코로나십구 우울 극복을 위한 정신과 전문의 초청 특강을 진행하여 거버넌스 기관과의 적극적 협력을 통해 평생교육을 산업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교육으로 활성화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다양한 분야와 빠르게 변화하는 산업 및 교육 환경에 대응하기 위해 우리 대학은 일곱 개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아카데미별 피행교수, 거버넌스 기관, 협의회를 운영하여 빠르게 변화하는 산업에 대처하여 유연하게 프로그램을 개설 운영하였으며, 그 결과 국가전략사업 프로그램으로 반도체 공정 및 장비 전문가 육성과정, 공유합 실기과정, 아이에스오 구천일, 만 사천일, 사만 오천일 과정을 운영하였고, 신수요 산업 프로그램으로 코딩 교육 전문가 양성 과정, 유튜브 크리에이터 과정, 반려동물 수제 간식 만들기 과정을 운영하였으며, 코로나십구 대응 및 후진학 연계형 프로그램으로 웰다잉 지도사 양성 과정, 코로나십구 우울 상담 프로그램, 수면 요가 지도 교육 과정을 운영하였습니다. 또 하나의 프로그램 우수 사례는 수요조사부터 지자체와 협력하여 공동으로 개발하여 거버넌스 기관과의 프로그램 개발, 이를 활성화하기 위해 학습 동아리를 운영하였고, 여기서 나온 의견을 모두 반영하여 창업 연계와 학점 연계 희망 인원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마련하여 교육과정 개발부터 취창업 특강 및 학점 연계 프로그램까지 운영한 교육 프로그램으로 성공리에 운영하였습니다. 우리 대학은 누구든 언제든 어디서든 무엇이든 이라는 기치 아래 지역 주민과 재직자, 취약계층 등 다양한 성인 학습자가 가지는 교육 갈증을 해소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후진학 선도형 사업의 지속가능한 평생직업교육 및 후진학 친화형 교육 실천을 위해 남은 역량을 발휘하고 나아가 울산의 지역 직업교육 거점센터로서 평생 직업교육 정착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